네, 안녕하세요. 끝판대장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댓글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주말에 움직임이 딱히 별로 없긴 합니다. 그러나 어쨌든 이 ascending triangle 패턴을 사실 상방 돌파 가능성이 높지만 지금 자체로는 이렇게 아래로 떨어질 가능성이 높은 그런 상황이 되고 있죠. 그리고 우리가 이제 주봉을 좀 살펴보면 주봉이 월요일 아침 9시 마감인데 썩 좋지는 않잖아요. 이거는 하방 이탈을 해서 이렇게 떨어지는 그림이 일단은 가능성이 높겠지만 만약에 하방 이탈을 한다 그러면 이거 연장을 해서 뭐 이런 기다란 박스를 그릴 가능성, 이것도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렇게 되면은 우리가 일봉을 봤을 때 이동평균선 이렇게 내려가면 요 언저리를 좀 지켜주면서 떨어지더라도 아래 꼬리를 닫는 이런 캔들을 만들어주면서 실질적으로 이런 식으로 박스권을 해준다던가, 아니면 요 모양은 깼지만 이런 형태로 만약에 된다 그러면 뭐 새로운 이러한 형태의, 그러니까 이러한 형태의 ascending triangle 패턴을 또 만든다던가 하는 그런 형태로 만약에 간다 그러면 이렇게 삼각형을 또 그려봤을 때 이런 느낌이죠. 이런 느낌으로 간다고 하면 그럴 경우에는 우리가 수렴이 연장이 된다 이렇게 볼 수는 있겠지만 어디까지나 이거는 다 예상이고 실제로 어떻게 될지는 지켜봐야 되기 때문에 좀 더 봐야 되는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지루한 상황이 될 것 같고, 혹여나 이제 이런 상황에서 만약에 얘가 이렇게 만약에 떨어지잖아요. 이때 이제 충격이 클 텐데 어쨌든 여기서 확실히 지지를 받고 올라간다고 했을 때는 이 경우가 고점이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실제로 우리가 3월이나 이럴 때도 보면 저점을 한 번 찍은 게 아니고 두 번, 세 번, 세부적으로 봤을 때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 이렇게 찍었거든요. 그러니까 큰 틀로 봤을 때는 이런 식으로 세 번의 저점을 찍는데, 우리는 어쨌든 지금 상황을 봤을 때 얘가 뭐 이게 저점이라고 포함됐을 경우에도 하나, 둘 떨어지면은 셋 이렇게 되거나, 아니면 여기서 하나, 둘 떨어졌을 때 둘, 또 했다가 또 떨어지면은 셋, 뭐 이 정도까지 갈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완전히 우리가 리스크 자체를 매니지먼트 하지 않는다 이 개념이 아니고 계속 계속 말씀드리지만 현금 비중, 이거는 우리가 계속 말을 했던 거기 때문에 현금, 비트, 이더, 그 다음에 alt를 이렇게 가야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dominance를 봤을 때도 이게 정말 애매한, 주봉상으로 봤을 때 또 애매하죠. 그리고 뭐 월봉상으로 봤을 때도 똑같이 애매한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어쨌든 얘가 이제 요 데드 크로스가 나거나 이런 상황이 되겠죠. 이동평균선이 좁혀지면은. 그럼 얘가 이제 좁혀지면은 가능성이 두 개가 있는데, 요렇게 이제 데드 크로스가 나거나, 두 번째는 요런 식으로 가는 경우가 있어요. 이렇게 가려면 어떻게 되냐면 얘가 여기서 캔들이 이렇게 있다가 갑자기 장대양 다 올라오잖아요.
그럼 이제 이동평균선 이렇게 바뀌어요. 근데 이게 지금 심지어 월봉이기 때문에 이 캔들 하나에 한 달짜리거든요. 그럼 이런 것까지 우리가 움직임을 예상을 해봤을 때, 아, 당장 뭔가 12월에 어떤 움직임이 일어난다기보다 당장 뭐 1월에 움직임이 일어난다기보다 당장 2월에, 그나마 2월 정도면 어쨌든 캔들이 세 번째가 될 거니까 좀 가능성이라도 있겠는데, 12월이나 뭐 1월 이때는 크게 뭔가 유의미한 움직임이 일어나지 않을 가능성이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긍정적인 부분을 봤을 때. 그리고 우리가 테더 dominance를 맨날 체크를 해봐야 되는데요. 이게 정말 여기도 결국은 주봉상으로 봤을 때 이 지점에 대해서 지지를 받았다라고 해석할 수 있거든요. 그렇게 되면 얘가 여기서 이런 식으로 갔다가 이렇게 올라갈 수도 있는 거예요. 올라갔다가 이렇게 떨어질 수도 있는 거거든요. 고점을 갱신하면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도 고점을 갱신하고 떨어졌듯이 그런 식으로 갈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럼 이제 여기서 만약에 고점을 갱신한다라고 했을 때는 이 비트코인의 가격 자체는 떨어질 가능성이 높지 않겠습니까? 얘가 이제 지금은 9만이지만 뭐 7만대가 될 수도 있고 뭐 그런 리스크가 있기 때문에 항상 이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가 유의를 할 수밖에 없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뭔가 많은 포지션을 들고 있는 것보다 좀 완급 조절을 좀 해야 될 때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뭐 시즌이 끝났다 뭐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나올 수 있지만 정말 막 가지각색인 것 같아요. 다들 보면은 이렇게 보면은 하락세다, 이렇게 하락세가 되고 있다라고 하는 사람도 있고, 그 다음에 혹은 또 4년 주기가 끝났기 때문에 이제 뭐 유동성 주기에 집중해야 된다, 이런 비즈니스 사이클을 봤을 때는 이게 조금 이 부분을 넘었을 경우에는 2026년에 괜찮은 장세가 올 수도 있다라고 얘기하는 사람도 있는 거고요. 정말 다 일리가 있어요, 보면. 그리고 또 long-term holder를 봤을 때도 이런 것들이 많았을 때는 긍정적인 경우가 많았어요. 그러니까 극도로 막 튀는 경우도 있잖아요. 이런 상황들에서 나왔을 때는 이제 계속 하락이 됐는데 갑자기 튈 때가 있단 말이에요. 그럴 때는 이제 좀 긍정적인 사이클로 가긴 했다. 오히려 이제 고점일 때 그런 것들 이제 또 잘 지켜볼 필요는 있는데, 어쨌든 이거는 사실 뭐 이게 막 규칙성을 맞추자고 하기엔 되게 조금 뭔가 유의미하다기보다는 애매한 것들이 많잖아요. 보면은 뭐 이렇다고 해서 올라간 경우도 있겠지만, 아니 떨어진다 이렇게 하면 떨어지나 했다가 또 그것도 아닌 경우도 많고 올라가는 경우도 있고요. 그러니까 이거는 조금 애매한 상황이긴 해요. 근데 어쨌든 우리가 봤을 때 투자자들의 심리 자체가 굉장히 안 좋긴 하구나라는 거를 간접적으로는 생각해 볼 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이 사람은 이제 비트코인의 좀 횡보 가능성을 계속 얘기를 하고 있는 것 같고, 여러 가지의 의견들이 좀 있어요. 지금은 정말 이거를 내가 어느 방향을 예측하기에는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고, 반대로 또 보시면 이번에는 이제 MACD 자체가 약세가 됐거든요. 이제 이 빨간색이 켜졌잖아요. 그러면 이게 한동안 이렇게 떨어진다고 봤을 때 지금 이런 이제 우리가 하락장의 시작이다라고 얘기를 하는 사람도 있어요. 근데 단 예외는 이때였다는 거죠. 코로나 빔 맞았을 때. 어쨌든 코로나 빔 때도 이렇게 강력한 하락이 왔기 때문에, 그렇죠. 그리고 이제 보면은 양적 완화 그쵸? 이게 양적 긴축이죠, QT는. 그래서 이게 종료가 되고 국채 매입이 시작되고 양적 완화가 이어졌던 2019년과 2020년 요때라는 건데, 근데 뭐 지금도 어쨌든 이제 금리를 인하를 하면서 점점 이제 유동성을 풀 거야 풀 거야 하고 있기는 한데, 그래서 요때랑 좀 비슷하지 않을까라고 얘기를 하는 사람도 있고 저도 어느 정도는 동의합니다만, 다만 한 가지 좀 걸리는 거는 이거예요. 일본은행이 기준금리 자체를 30년 내 최고 인상을 전망을 하고 있다. 요게 이제 조금 그래요. 이게 사실 글로벌 사이클에서 고점을 볼 때 일본의 금리 인상이라든가 이런 것도 굉장히 중요했단 말이죠. 근데 이런 것들이 다른 자산군으로 오고 또 코인까지 오면은 코인은 그냥 하루 종일 두드려 맞다가 끝날 수 있다라는 생각이 또 들기도 하고 굉장히 복잡하긴 해요. 근데 복잡하지만 항상 말씀드리는 이 현금 100%라든가 현물 100%라든가 이것보다는 계속 말씀드린 아까 현금 비중 들고 있고 비트코인 들고 있고 이더 들고 있고 그 다음에 다른 알트코인 들고 있고 이런 과정을 해주는 게 가장 좋은 것 같다. 지금 시점에서는 계속 뭐 몇 달 동안, 몇 달이 뭐죠? 굉장히 오래된 기간 동안 제가 이걸 강조를 드렸는데 여전히 같은 스탠스로 이 전략을 할 수밖에 없는 것 같고, 왜냐면 너무나도 많은 외부 요인들이 있고 지금 4년 주기도 깨졌고 이러다 보니까 우리가 뭔가를 예측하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지금 한 번도 가보지 못한 사이클을 우리가 가고 있는 거거든요, 어떻게 보면은. 근데 그게 뭐 하락장을 갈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 지금 상황에서 한 번만 더 떨어졌다 갈 수도 있는 거고, 아니 여기서 버텼다가 올라갈 수도 있는 거고, 굉장히 경우의 수가 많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우리가 모든 거를 다 예측하기에는 굉장히 어렵다. 이거는 뭐 사실 점쟁이한테 가야 되는 거라서 그런 것들은 좀 어렵기 때문에 대응을 해야 되는데, 긍정적인 부분과 부정적인 부분이 좀 공존을 하지만 아무래도 시장 그 상황 자체가 심리가 많이 얼어붙기도 했고, 업비트 거래대금 보면 진짜 거의 마탱이 같더라고요. 그래서 와 진짜 빡세긴 하지만 그래도 어쨌든 이런 상황에서 잘 잡았던 사람들이 21년 불장도 먹었고 마찬가지로 이제 17년도 마찬가지였고요. 이제 그런 것들을 뭐 이번에 올지 안 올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이제 alt 불장이 없다는 사람도 있고 선택적 alt장만 올 거다라고 하는 사람도 있고, 이제는 뭐 큰 코인들 말고는 없을 거다라고 하는 사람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의견들이 있지만 어쨌든 만약에 정말 대세 alt장이 온다면 지금의 이런 상황들이 결국은 정말 나중에 우리가 큰 걸음이 되는 그런 상황이 되기 때문에 너무 이렇게 막 부정적인 생각만 하기보다는 이제 곧은 <laughs> 아니고요. 죄송합니다. 곧이 아니고 이제 많은 시간들이 지났지만 앞으로도 많은 시간들이 지나야 될 테지만 그렇게까지 막 부정적으로 하기보다는 어쨌든 아직까지는 우리가 dominance 자체도 그렇고 좀 여러 가지 부분에서 좀 애매한 부분들이 많지만 이것도 보시면 알겠지만 여전히 이 코인은 다시금 늘어나고 있고요. 시장에 돈 자체는 있는데 그 돈이 뭔가 내러티브가 안 돌아요, 제대로. 그리고 비트 자체도 지금 형편이 없어요, 움직이는 게. 어쨌든 이 시장에선 이 큰형님이 먼저 가주시고 해줘야 alt로 도는 건데, 그러니까 계속 요 안에서만 비트도 어정쩡하고 하니까 선택적으로 alt 돌고 그냥 뭐 DEX 시장 뭐 진짜 투기판처럼 돌고 그런 거밖에 없잖아요. 그러니까 CEX는 또 골치 아프고 뭐 그런 상황인데 정말 이 CEX의 그 유동성을 타고 오는 그런 장세가 일어날 것인가. 그러려면 이제 좀 돈이 많이 풀리고 그러니까 스테이블 코인도 많으면 좋지만 그 전체적인 내러티브가 돌아야겠죠. emerging market을 넘어 기술주를 넘어 드디어 암호화폐도 돌만한 그런 것들이 좀 있어야겠죠. 근데 그런 게 돌려면 사실 좀 시간이 걸릴 테니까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좀 여러분들이 스트레스를 받을 수밖에 없는 거 잘 알고 있습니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간이라는 건 계속 흐르고, 그죠? 그리고 어쨌든 이런 적절한 기준을 잡으면서 내가 완전한 몰빵만 하지 않으면 언제든지 기회는 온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제 이런 부분에 있어서 여러분들이 좀 잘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어쨌든 이제 중앙화거래소에서 비트코인은 계속 유출이 일어나고 있다는 거, 누군가는 계속 매집을 하고 있다는 거, 그리고 솔라나 현물이 역시도 누적 자금 유입이 7억 달러에 근접하면서 7거래일 연속 순유입이 일어나고 있는데, 그리고 역시 그레이스케일도 마찬가지로 비트코인의 4년 주기 이론을 폐지하는 전망을 발표한 보고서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는 이제 어쨌든 2026년에 최고가 경신을 예상을 하고 있다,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어쨌든 지금 보면 얘가 이러한 과정을 겪고 이렇게 오르는 상황을 볼 수가 있어요. 이렇게. 근데 지금 얘는 이 기간이 너무 길어요. 길다는 건 그만큼 강하게 갈 수도 있다는 건데, 근데 이러려면 진짜 무슨 자산시장이랑 decoupling이 나야 되고 이러거든요. 정말 그렇게 될까라는 좀 의구심은 있는데, 제가 항상 코인을 놓지 못하는 이유가 뭐냐면 진짜 17년부터 이어져 오면서 맨 처음에 어떤 우리가 그런 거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번에도 아니고 좀 됐지만 뭐 해외 거래소에 있는 지캐시 같은 것들을 보면은 처음에 우리가 이제 프라이버시 코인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막 내러티브를 생각했을 때는 잘 안 갔어요. 왜 안 갔냐? 너무 많은 개미들이 타고 있었는데, 그때 개미들이 이제 탈 때 그 논리가 뭐냐면, 이게 어쨌든 익명성이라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기술이고 그래서 그런 메타가 올 것이다 미래에는. 왜냐면 우리도 보면은 그 지하경제도 그렇고 그다음에 조세 피난처들이 되게 많잖아요. 스테이블 코인으로 전환하고 뭐 비트코인으로 전환하고 뭐 여러 가지 것들이 디지털 화폐가 되면 당연히 얘들도 갈 거다 뭐 이런 그때 내러티브로 좀 했었는데, 근데 그게 이제 와서 엄청 잘 갔잖아요. 지캐시는 정말 잘 갔거든요. 마찬가지 또 리플도 마찬가지죠. 리플도 뭐 소송하고 뭐하고 할 때는 진짜 뭐 리플 망한 코인인데 어쩌다 했다가 그런 게 아니었잖아요. 그러니까 정말 우리가 지금 생각했던 어떤 내러티브도 있죠. 뭐 대세 알트장이 오나? 뭐 그리고 뭐 CEX 장세가 과연 올까? 뭐 이렇게 의문문을 던질 때 그때 이걸 준비했던 사람들은 나중에 그런 장세가 왔을 때 잡지만, 지금 사람들이 정말 부정적이고 어떻게 하고 뭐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나올 때 코인 끝났다 뭐 어쩐다 망했다 할 때, 그러니까 사라는 건 아닌데요. 사라는 게 아니고 여러분들한테 절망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작정 여기서 뭐 100% 사라 이건 아닌데요. 저 이건 당연히 아닌 거 아시잖아요. 근데 제가 이런 얘기를 하는 이유는, 그러니까 우리가 어쨌든 무지성인지 뭔지 모르겠어요. 그때 당시에 공부를 해서 샀든 안 샀든 리플을 샀을 때 리플을 샀던 그런 어떤 근거들 있잖아요. 나 나름의 근거. 그리고 제가 예전에 리플릭스 할 때도 그런 얘기들을 했었고, 근데 그 당시에는 욕을 먹었던 내용들이 지금 와서 보면 아 그럴 수밖에 없었다라는 지점이 되잖아요. 그런 시기들이 있단 말이에요. 지캐시도 마찬가지예요. 그렇게 되는 거죠. 그런 것처럼 지금의 우리가 맨 처음에 내가 이런 내러티브 때문에 샀다가 어느 순간 가격이 떨어지고 시장에 관심을 받지 못한 상태에서 내 어떤 의지마저 희박해질 때, 그 순간을 내가 잘 이겨내면 언젠간 나의 시간이 온다라는 거예요. 자, 지캐시 한번 볼까요? 되게 재밌는 거. 자, 한번 봅시다. 자, 얘 보시면요. 되게 오래된 코인이죠. 2016년부터 이렇게 있었는데 이렇게 계속 있다가 17년도에 한번 이렇게 쫙 떴잖아요. 그러다가 이제 죽었다가 요때부터 이제 뭐 익명성이다 뭐다 했는데 물론 오르긴 올랐죠. 근데 이 상승률이 사실 여러분들 21년 불장 아시겠지만 그렇게 21년 불장 때 코인이 개나 소나 다 오를 때 그 수준에서는 조금 못 가긴 했어요. 좀 많이 못 갔죠. 그러고 난 다음에 이제 불장이 끝나고 이렇게 떨어지다가 이제 23년, 22년, 22년 말이 끝나고 23년, 24년, 25년 갈 때 알트도 오를 때 얘는 거의 못 갔단 말이에요. 그러다가 갑자기 뭐죠? 여기서 지금 2025년 8월부터 2025년 11월까지 몇 퍼센트가 올랐냐면 이렇게 2400%가 올랐어요. 거의 25배 넘게 올랐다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이런 것들이 이제 가능하다는 거죠. 그러니까 선택적 장이 오더라도 이렇게 선택을 받게 되면 비트코인의 장세와 상관없이 이렇게 가는 애들이 생긴다는 거죠. 그럼 결국 우리는 뭘 해야 되냐? 어떤 종목을 이제는 분석을 하고 정말 이제 뭐 우리가 주식에서 기업 가치를 보듯이 정말 기업 분석을 하는 것처럼 정말 그런 식으로 만약에 내가 좋은 코인을 분석을 했고 그거에 대해서 갖고 있다. 그러면 이 시간이 어떤 <laughs> 정말 긴 시간인데 이게 지나면 이렇게 오는 순간들이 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부분을 여러분들이 좀 아셨으면 좋겠다라는 거 아시겠죠? 왜냐면 이게 진짜 욕 많이 먹은 코인이잖아요, 솔직히 지캐시는. 근데 어쨌든 얘가 뭐 긍정적인 사례로 언급되고 수많은 부정적인 사례들이 있을 텐데 우리가 부정적인 사례를 아예 잊자고 하는 게 아니고 너무 절망에만 빠지지 말자는, 그러니까 그런 부분을 제가 말을 하고 싶어서 오늘 영상을 켜게 됐는데, 사실 이거는 지금 이 시점에 계속 계속 말해야 될 주제긴 합니다. 그래서 아마 앞으로도 비슷한 내용들이 많이 있을 수도 있겠지만 사실 이런 거밖에 할 말이 없긴 하거든요, 지금은 시장이. 그래서 이런 얘기를 계속 할 수도 있겠지만 뭐 여러분들 계속 똑같은 말을 계속 들을 때 지겹다고 생각하시지 않는다면 도움이 되는 말이잖아요, 솔직히. 그렇게 좀 잘 해주시면 어떨까. 사실 이거는 여러분들에게만 하는 말이 아니고 제 스스로에게도 하는 말이기도 합니다. 저도 진짜 정말 많이 답답하기 때문에 이걸 보면서 아 도대체 뭐지 싶은 그런 움직임이에요. 저는 진짜 이 정도까지 해야 되나 <laughs> 싶을 정도로 너무 그래요. 좀 너무 심하죠 이거는.
근데 뭐 어느 순간이 되면 얘처럼 비상하는 날이 올 것이다. 여러분들도, 물론 저도 그렇기 때문에 함께 한번 나아가는 걸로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댓글까지 부탁드리면서 그럼 안녕.